전기값이 전혀 안 들고요.
네. 그 전기는 그러면 거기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 쓸 수 있으니까.
그리고 태양광에서 100%, 태양광에서 100% 하기 때문에 아무런 전력비가 안 듭니다. 그리고 냉각에서 성공한다면 이론적으로 이것은 전 세계의 판이 바뀐 이유가 뭐냐면요.
네. 메타가 결국 엔비디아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자체적인 TPU 만들어서 쓴다고 하더니 아니다. 역시 엔비디아 거 사다 쓰는 게 최고다. 이렇게 결론을 낸 모양이죠. 이번에는 GPU뿐 아니라 CPU까지 사다 쓴다고 하는데 우리 반도체 산업에 어떤 영향 미칠지 오늘 주가가 그대로 입증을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우주로 올리겠다는 일론 머스크의 구상, 이거 현실화될 수 있을지, 우리나라 인재까지 다 뽑아가고 싶다고 하는데 우리 얼마나 긴장해야 되는 건지 자세한 내용 블루닷AI 강정수 박사와 함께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박사님, 지금 메타가요.
네. 네.
TPU 우리끼리 우리 필요한 거 알아서 만들어서 쓸게.
음.
그러니까 ASIC 반도체 갖다 쓴다 하다가 아니야, 역시 엔비디아 사다 썼어야 되나 봐 하고 구매 계약을 맺었거든요.
네. 네.
이거는 어떤 의미로 봐야 됩니까?
우선 메타가 뒤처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뒤처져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작년 벌써 1년이 다 돼가네요. 작년 4월에 라마를 발표한 이후에 그 이후가 감감무소식이거든요.
아니, 조용하네요, 진짜.
그리고 정말 뭐 super intelligence lab 만든다고 해서 인재들 다 엄청난 돈으로 뽑아갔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서 속도를 내야 되는데 뒤처져 있는 데서 지금 TPU건 뭐건 간에 가장 고성능 칩, 즉 엔비디아가 지금 고성능 칩은 맞거든요. 비용을 저렴하게 하는 것이 TPU라고 한다면 이거를 확보해서 미래를 선점해서, 그러니까 지금 저희 나라는 25만 개 구했다고 나라가 난리가 났었는데, 네, 수백만 개 지금 계약한 거잖아요.
아, 우리나라는요. 네. 네.
메타가 뭐 한꺼번에 다 구매한 것도 아니고 메타도 단계적으로 구매한 건데, 즉 우리가 엔비디아 칩 컴퓨팅 훈련시키는 칩은 그냥 다 선점해 놓겠다. 이렇게 함으로써 앞으로 뒤처지지 않겠다라는 결연한 의지를 밝혔다고 보면서 이것이 전반적으로 AI 생태계에서 한 수를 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칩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미래를 앞당기는 한 수가 될 정도라는 걸 다시 한번 시장에 보여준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다면 엔비디아에 집중적으로 납품하는 우리나라는 아이, 신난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것은 엔비디아에게도 좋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오픈 AI에다 지금 투자 협상을 계속 벌이고 있고 여기에서 갈등이라든지 삐걱거림이 계속해서 뉴스에 보도되고 있는데요.
네.
그건 뭐냐면 지금 비엔비디아 진영이 커졌어요. 즉 지금 여러분 많이 인기 있는 앤스트로픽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글의 투자를 받고 아마존의 투자를 받으면서 구글의 TPU와 앤스트로픽의 트레니움을 쓰고 있으면서, 즉 비엔비디아 진영이 대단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우선 오픈 AI가 잘 되길 원하는 거고, 그래야 엔비디아 칩을 써서 잘 되고 있는 기업이 AI frontier 모델들이 성장해야 되는 거니까요.
네.
거기다가 메타마저도 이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조금 뒤처져 있지만 메타도 엔비디아 칩 때문에 뒤처진 것을 쫓아오면서 추월까지 했다. 이러면 이건 엔비디아에게 스토리가 완전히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특히 이번에는 보통 우리가 AI가 오면서 이런 GPU 데이터 센터가 인기를 끌고 있지만 전통적으로는 우리가 그 x86 아키텍처에 인텔의 CPU가 들어간 데이터 센터가 중심이었는데 이제 메타 같은 경우는 그 CPU도 우리는 엔비디아가 만든 베라라고 하는 CPU로 바꾸겠다는 선언까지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크게 볼 때 이제 성장하고 있는 비엔비디아 진영에 맞서서 이 엔비디아 진영이 다시 한번 힘을 회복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에게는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메타가 일단 엔비디아 칩 내가 다 사놓을 거야. 요 전략은 괜찮은 방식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많이 비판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설 전에 있었던 아마존의 그 컨퍼런스 콜에서 CAPEX 투자를 너무 많이 한다라고 해서 투자자들이 비판적으로 보면서 주가가 떨어졌던 것은 뭐냐면 AI가 급한 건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돈을 많이 쓰는 이유가 뭐냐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아마존 그리고 구글 뭐 실적 발표는 이번 주에 있었지만 대부분 투자자들이 좀 비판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 음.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워낙 그 수요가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선점하는 효과는 상당히 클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계속해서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도 지금 칩에 대한 것들이 계속해서 드는 거고 지금 특히 엔비디아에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학습하는데도 칩이 필요했지만 이용자가 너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한국도 지금 이용자가 늘어나고 이번에 설날 때 여러분 카카오에서 챗GPT 프로 그렇게 싸게 판다니까 없어서 결국은 조기 종료했잖아요.
네.
그만큼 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요, 여러분 거기에 엄청난 칩들이 계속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AI 칩 수요는 지금 사실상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거고 조금 뒤에 말씀드리는 우주 데이터 센터도 결국은 궁여지책 속에서 이렇게 칩이 많이 필요하니 여기 들어가는 전기며 냉각장치며 인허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서 그래 답은 그러면 지상에서 안 되면 우주로 가겠다 이런 식으로 연결될 정도로 지금 AI 칩에 대한 수요는 공급이 절대적으로 못 쫓아가는 상황이 앞으로도 수년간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요. 그러고 보니까 진짜 메타가 그 감감 소식이에요. 앤스로픽은 우리 쉬는 동안에도 신제품을 또 내놨는데, 아니 앤스로픽 조금 전에 김윤아 기자하고 미국 국방부가 이거 공급망을 위협하는 회사로 내가 지정할 수도 있어 이렇게 눈썹을 치켜뜬다고는 하지만 말 나온 김에 이거 잠깐 여쭤보고 갈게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게 앤스로픽도 이제 중급 모델도 하나 추가를 했어요. 이게 현지 시간 17일에 나왔는데 클로드 소넷.
네. 네.
요거까지 내놓으면은 그러면 라인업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네.
완전히 그 중급, 초급, 고급.
고급.
그러면은 시장 또 다 먹는다 이 얘기 또 나와요?
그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앤스로픽은 기본적으로 B2B 기업이라고 보셔야 돼요. 전체 매출이 개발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거고 일부 좀 이 감각적으로 단어를 선택하다 보니까 작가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쓰시는 것이지 대중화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전체 매출 자체가 B2B에서 나오는 거고 그런데 이제 군사용이라든지 소프트웨어 기업들에게는 대부분 B2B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SaaS 기업들이 지금 SaaS 아마게돈 연결해서 싸마게돈이라는 단어가 지금 등장할 정도로 예, 소프트웨어 기업에게는 위협이 되고 있는 것은 그만큼 개발자들에게 큰 날개를 달아주는 도구라는 것이지 이것이 전체 시장을 판가름할 거라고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지금 예고되고 있는 아마 다음 주 정도로 예고되고 있는 중국에서의 딥시크의 이 V4 버전이 나오는데 지금이 나왔던 서구 버전을 압도할 거라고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어떤 모델이 더 좋으냐 이거는 정말 일주일 사이에 계속 바뀌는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앤스로픽에 대해서는 그만큼 이제 AI 모델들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정말 너무나도 좋은 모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미국 국방부라든지 좀 위협에 대해서, 왜냐하면 산업에 위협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이 국방기술에 대한 어떠한 안보의 문제도 도전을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관리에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음. 음. 네. 그러게요. 지금 보면은 남들은 이렇게 자웅을 겨루고 있는데 우린 뭐 하나 싶기도 하고 이 와중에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 36개월 그러니까 3년 안에 혹은 그보다 더 빠른 시일 내에 우주에 <laughs> 데이터 센터 지을 수도 있다.
네.
이런 발언을 했어요.
네.
말을 알쏭달쏭하게 했습니다. 앞으로 3년 안에 우주가 데이터 센터 짓기에 가장 저렴한 곳이 될지도 몰라. 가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싶기는 한데 어쨌든 아이디어가 구체적이잖아요.
네네.
우주 데이터 센터라는 걸 그냥 얼핏 이해하기에는 냉각수 필요 없겠구나.
음.
추우니까.
음.
요거 말고 어떤 컨셉인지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세요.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건 1월 말에 미국의 FCC라고 해서 Federal Communication Commission이라고 해서 사실은 통신과 주파수를 관리하는 곳이에요. 여기다가 100만 개의 위성을 띄워서 그 위성 하나하나가 데이터 센터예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를 100만 개를 연결하는 걸 인허가를 신청을 했어요.
와. 야.
물론 논쟁이 있습니다. 국제기구에서는 FCC가 미국이 우주를 다 관여하는 것도 아니고 미국 통신 주파수를 관리하는 곳에서 왜 허가를 받냐. 그래서 이것도 선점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선 100만 개에 대한 계획서가 공개가 됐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매우 계획이 구체적이고 거기에 대한 위성의 크기도 드러나는데 우선은 전력은 제로죠.
네.
지금 논쟁이 되는 것이 지금 미국에서도 이렇게 많은 데이터 센터를 지면 어느 정도의 전력이 필요하냐. 여러분들 뭐 원자력 발전소의 미래가 뭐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가 1979년에 여러분 미국에 쓰리 마일 아일랜드라는 원전 사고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거기가 폐쇄됐었거든요.
네.
얼마나 오래됐어요. 1979년이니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전기가 급하다 보니까 그거 되살리겠다.
아, 그 정도예요?
그 정도로 지금 전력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데이터 센터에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서 전력이 국가가 생산해주는 양이 너무나도 적고 그것이 사회적 갈등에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전기값 좀 스스로 좀 알아서 해결하라 해라.
음.
왜냐, 이것이 전기값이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이 일반인들이 쓰는 전기값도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러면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선거에서 치명적으로 안 좋거든요. 그랬더니 앤스로픽도 최근에 지난주 발표했죠. 우리도 전력은 우리가 생산하겠다. 이것이 지금 그만큼 전력난이 되게 부족하다라는 거고, 이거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이론적으로 여러분 우주 데이터 센터죠.
음.
그리고 이제 춥기 때문에 마이너스 270도 때문에 냉각이 쉬울 거라 얘기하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우주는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 공기가 없으면 이 열을 낮추기가 어려워요.
아.
아무리 추워도 진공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열을 낮춘다라는 거는 공기가 들어가서 낮추거나 물이 들어가서 낮춰야 되거나, 또는 우리가 여름에 막 달리기를 하고 가만히 있어도요, 사실은 우리 몸에서 눈에는 안 보이지만 열이 발산되고 있어요.
그래요? 음.
요 세 가지 방법에는 없거든요. 요 세 번째 방법은 쓸 수 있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그때 옷을 좀 벗으려고 하잖아요.
음.
그건 뭐냐면은 밖으로 노출되는 육체의 부분을 많이 할수록 더위가 빨리 식거든요.
네.
그러면 방열판이라고 해서 엄청난 날개, 여러분 위성에 보면 날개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 날개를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 놓으면 여기서 열을 천천히 우주에다 내보내는 거예요.
맞아요.
빛을 발산해서, 추운 공기에 접촉돼서가 아니라 빛을 스스로 발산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더 어렵다.
음.
과연 이 부분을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과학자들은 지금 계속해서 큰 물음표를 찍어놓은 상태고, 이론적으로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니니 우리는 하겠다라는 것이 그래서 3년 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런 부분은 그래서 지켜볼 거지만 이론적으로는 매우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야, 그 날개가 정말 효율이 좋아서 열을 막 발산해서 "우주가 따뜻해질 것 같아." 이런 얘기가 논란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니 데이터 센터 이거 구체적으로 짓게 되면은 진짜 그 땅에 짓는 것보다 훨씬 가성비가 좋은 건 맞아요?
그렇죠. 만약에 그렇죠. 전기값이 전혀 안 들고요.
네. 그 전기는 그러면 거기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 쓸 수 있으니까.
그리고 태양광에서 100%, 태양광에서 100% 하기 때문에 아무런 전력비가 안 듭니다.
음.
그리고 냉각에서 성공한다면 이론적으로 이것은 전 세계의 판이 바뀐 이유가 뭐냐면요.
네.
여러분 지금도 중국하고 미국하고 데이터 센터에서 킬로와트당 전기료가 중국이 반 저렴해요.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죠, 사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한국도 계속해서 나오는 거는 산업 경쟁력에 있어서 전기료를 국가가 얼마나 낮춰주는가에 따라서 생산 원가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음.
만약에 우주 데이터 센터가 이론적인 것이 실제로도 성공을 해서 100만 개를 지금 띄우려고 하는데 100만 개가 지금 연결이 돼서 해결된다라면 저기는 데이터를 운영해서 데이터 센터 운영 비용이 정말 대단히 낮고 물론 발사 비용이 듭니다만 대단히 낮다고 하면은 기존에 있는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러한 흔히 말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는 경쟁력을 잃어버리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산업의 큰 판 변화를 뒤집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성공한다면 지상에 있는 데이터 센터도 물론 존재하겠지만 가격 경쟁력에서 이길 수가 없는 그런 구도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야. 아니 더구나 탈지구적 경쟁에서 "너희들 로켓 쏠 수 있니?" 할 때 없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가격 낮추고 쏘려면 "우리 것 좀 갖다 주겠니?"
그렇죠.
부탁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특히 지금 팔콘 9만 해도 지금 한 번 올라갈 때마다 22톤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스타쉽이 성공하면요. 한 번 올라갈 때마다 200톤 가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스타쉽이 성공하면 이게 가능한 거예요, 모든 것은.
야. 음.
그런데 스타쉽을 성공하고 근데 블루 오리진도 뭐 열심히 하고 중국도 하려고 하는데 다 20톤밖에 못 올리거든요. 근데 혼자서 200톤을 올려버리면 올라갈 때의 물건의 단가도 또 떨어집니다. 발사 비용도 뭐 재활용도 하지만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스타쉽에서 안 받아줄래.
"아 너희 안 되겠어. 나하고 안 친하잖아." 이럴 수 있죠.
구글하고 아마존 안 해줄래.
네.
이러면 이건 대단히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아마 정부가 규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공정 경쟁이라든지 이런 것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올라가는 위성의 일부는 뭐 어디에서 써라라고 법적으로 규제하지 않는 이상 민간인들은 안 받아주겠죠.
음. 네. 그러네요.
네.
쿼터를 두는 그런 방식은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그래도 그래서 궁금했어요.
네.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FCC에 이 제출을 했잖아요, 신청서를.
네.
"저희 100만 기 띄울 수 있도록 해 주세요." 했는데 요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결론이 날까요?
100만 개는 띄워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미중 경쟁이 우주 경쟁도 지금 심화되는 거고 지금 일론 머스크도 달에 먼저 가겠다 하는 이유도 중국이 자꾸 달에다가 보내고 있잖아요.
아 심지어 중국은 이제 앞면 됐고 우린 뒷면 공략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중국이 가다 보니까 지금 우주 경쟁 속도가 되게 진화되고 빨라지고 있다 보니 우선 뭐 스페이스X에서 할 수 있다니까 100만 개를 해놓으면 그 빈틈에다가 다른 곳에서 올리기가 어려워지거든요.
좁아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구를 100만 개가 둘러싸고 있으면 지금 여러분 1만 개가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스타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1만 개가 아니라 100만 개가 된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별 보고 자라는 게 아니라 위성 보고 자랄 거예요.
아 진짜 그렇게 촘촘하게 감싸 놓으면 추가로 뭘 쏘기가 어렵겠네요.
네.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선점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미국 정부는 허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선점해 놓고 갈 텐데 물론 국제기구에서 반드시 이의를 제기할 거예요.
음.
우주가 너의 땅이냐, 미국의 땅이냐.
그렇죠.
이런 부분에 대한 논쟁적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을 수가 있죠. 물론 1970년대 후반에 뭐 유엔에서 협약을 해서 우주에 대한 화성에 대해서 땅을 우리가 먼저 갔다고 해서 땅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라는 국제 규약은 있어요. 근데 이미 그것도 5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 업데이트될 필요가 수정될 필요도 있고요. 하지만 우주 공간은 거기서 규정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구 위에다가 위성을 갖다가 100만 개를 올리던 올릴 거라고 아무도 상상을 못 했으니까요.
음.
여기에서 스페이스X가 선점한다면 미국은 아마 정부는 이걸 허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엄청난 갈등의 요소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면은 요게 그 지상하고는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네.
결국 거기에 데이터가 다녀와야 되는 건데 그럼 지상하고 연결은 어떻게 돼요?
네. 우선은 지금 스타링크를 좀 이해하시면 지상하고도 지금 비행기도 이제 대한항공도 스타링크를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국제 항공을 이용하시면서 인터넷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스타링크 덕인데요.
음.
근데 이거는 돌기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지상하고 연결되는 것이 아닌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위성끼리 레이저를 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면서 저쪽 지상에 보내줄 데이터인데 지상 관제소하고 나는 멀어지니까 너가 보내줘라고 해서 옆에 있는 위성한테 쏘죠.
아, 이어달리기 하는구나.
그렇죠. 그런데 이 레이저가 여러분 광 케이블보다 훨씬 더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보내줬다가 마침 지상 데이터 센터를 지나고 있는 것에서 계속 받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위성들도 AI가 관리를 해요.
어.
지금도요.
그럼 그중에 연결고리 하나 끊어지면 되게 골치 아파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관리를 하고 있고 지상에도 데이터 센터가 분명히 있어서 이걸 받아주게 되고요. 그리고 위성들도 스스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났을 때 러시아가 하늘에 있는 스타링크를 쐈어요. 떨어뜨리려고. 그랬더니 얘들이 뭘 쏘면은 감지해서 스스로 몸을 좀 피했거든요.
어, 뭐야.
그래서 조금씩 움직일 수 그때는 물론 가능을 한데 이론적으로 다 가능한데 그러면 연료 소비가 있습니다.
만화인데요?
그래서 이제 위성의 수명이 떨어져요.
아. 네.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긴 하지만 여하튼 위성들이 서로 조정을 하면서 이 100만 개가 뜬다는 거는 일종의 분산 컴퓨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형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100만 개가 서로 연결되면서 물론 당장에 100만 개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1년에 한 3만 개씩 올라갈 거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네.
이러면서 지상하고 계속 연결하는 지상에도 데이터 센터를 두지만 위성이 항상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하게 위성이 그 지상 데이터 센터 위를 지날 때만 교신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끼리는 위성끼리 레이저를 쏘는 방식으로 연결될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이론적으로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야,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고장이 나요? 그러면은 로켓 타고 가서 로보트가 고쳐줘야 될 것 같은데 고쳤는데 뭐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 그러면 철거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비판이 있는 것이 만약 고장이 나면 AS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상 데이터 센터는 기사가 24시간 대기 중이니까 출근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트럭 타고 올 수가 있어서 고치고 장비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위성은 지금 현재 그 테슬라가 올린 스페이스X가 올린 FCC는 거기에는 고장이 날 경우는 폐기 처리하는 걸로.
그러면 그거 다 그 우주에 떠다닐 텐데.
그렇죠. 그래서 우주 쓰레기에 대한 비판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섬광도 많이 발생할 수 있고요.
아. 그렇죠.
오로라를 꼭 북극 지역에서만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주 이 위성 띠를 보게 되면서 어린이들이 나도 위성 오로라 보고 자랐어. <laughs> 이런 일들도 일어날 수 있는데 이것이 시각적으로 방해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지상에서 천문 과학을 연구하시는 분들에게도 과학자들에게도 우주를 관찰하는데 방해가 돼서 살짝 피해갈 때 봐야 되는데 너무 자주 지나가니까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갈등의 소재는 여전히 있습니다.
방해가 되겠네요. 어. 야, 일론 머스크의 위성이 천체 물리학에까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아, 진짜 그러네요.
네.
밤하늘의 풍경도 바꿔놓을 테고 만약에 이게 너무 많이 깔려 있다 그러면 우리 운항하는 데에도 이거 문제가 될 수 있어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을 텐데.
그렇죠. 가요에도 저는 노래도 나올 거라고 별 보러 갈래가 아니라 위성 보러 갈래 이런 노래도 나올 수 있고요.
아, 나랑 위성 보러 가지 않을래? 아, 안 갈래요, 저는.
<laughs>
그거는 너무 로맨틱하지가 않네요. 아니, 근데 진짜 다들 우리 수진님께서는 아우, 위성 쏘고 그럼 전쟁도 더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
네.
남의 나라 정보도 더 잘 내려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섭습니다. 이런 말씀도 주시고 와, 1년에 3만 개도 엄청 많은 거 아닌가요? 이런 의견 주시네요.
그렇죠. 지금까지 스타링크가 9,400개를 띄웠는데요.
네.
그러면서도 전 세계 지금 인터넷이 가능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3만 개씩 띄우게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팔콘 9이 올릴 수 있는 그 스타링크는 버전 1입니다. 그리고 지금 버전 2가 조금 미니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스타쉽에서는 버전 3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스타링크의 크기가 3배 이상 커져요.
와.
그렇게 되면은 전송 속도도 빨라져서 6G 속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통신 사업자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타링크를 크게 띄울 수 있는 스타쉽이 사실은 게임 체인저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우주 경제의 실용성 자체와 경제성 자체가 완전히 판도가 바꿔지고 있기 때문에 통신만이 아니라 이제는 데이터 센터까지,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기업이 너무 독과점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우려가 사회적 비판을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비판들이 있는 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중국도 더욱더 저궤도 이상의 속도를 내고 있는 거고, 유럽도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그러면서 속도를 내려고 하는데 마땅한 방법을 못 찾고 있는 거고, 한국 또한 지금 계속해서 뭐 누리호를 띄우면서 위성 국가로서 우리가 우주 경제에 대한 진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경쟁력이 더욱더 격차가 나는 거에 대한 우려들, 이런 부분들이 계속하면서 사회적 갈등 분명하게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한 조정만 잘 한다라면 충분하게 에너지를 적게 쓰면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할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자원을 적게 쓰고 우리가 유용성을 갖게 되는 문제잖아요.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아무리 데이터 센터가 뭐 에너지를 어떻게 한다고 해도 뭐 목동에다가 데이터 센터 지면은 정치적으로 이게 불가능하잖아요.
아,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미국도 지금 주민들이 반대 운동들이 엄청나거든요.
네.
소음을 발생하기도 하고 지역 전기료를 발생하기도 하는 이런 갈등 자체를 우주로 보내겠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네.
근데 그 우주로 보낼 때 돈 들잖아요. 결국 이 모든 걸 가능케 하는 건 인간의 굳은 의지와 돈일 텐데 그러면 그 돈 소비자들한테 n분의 1로 내라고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 10초로 한번 정리 부탁드릴까요?
네. 그래서 IPO를 해서 <laughs> 스페이스X가 IPO 하려는 건 지금 분명히 흑자 기업인데도 IPO를 하는 것은 이걸 띄우기 위한 그 비용을 확보하려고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laughs> 네. 그래요. 수금 이후에 스페이스X 어떻게 될지 우리 또 지켜볼게요. 지금까지 블루닷AI 강정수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